안녕하세요. 유튜브 공방마컨입니다. 네, 오랜만에 강의 영상 좀 하나 좀 찍으려고, 네, 게임을 했는데 강의 영상으로 딱 좋아서 제가 설명해 드릴 겸, 네, 더빙을 하겠습니다. 즐거운 시청 바랍니다. 마컨을 하실 거면은 꼭 보시길 바래요. 프로토스가 절대 비지 않으면서 마컨을 가는 운영. 동서전이고요. 상대 전적 아까 좀 봤죠? 4승 0패 60% 막 2명 정도 됐어요. 그래서 100%에 60% 정도 2명. 자, 상대 초보 아닙니다. 초보 아니에요. 공방마컨 운영은 초보 상대로는 마컨을 갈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그 전에 끝나요. 공방마컨 플레이를 하면은. 어느 정도 상대가 좀 버텨줘야지 공방마컨은 좀 마컨이 운영이 가능합니다. 게다가 상대가 테란이 있어야지 또 더 재밌죠? 상대가 테란이 있을 때랑 없을 때랑 마컨 운영이 좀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특히나 공방마컨 운영은 테란이 있을 때 빛을 발합니다. 근데 우리 편도 푸푸테라서 이번 판은 우리 편은 푸푸테고요. 상대는 푸테저였어요. 푸테저. 자, 동서전일 때 공방마컨 항상 이제 종족이 유리하면은 센터를 먼저 잡는다. 1번 스텝. 자, 2번 스텝은 센터를 잡으면은 이제 12시, 6시 시야를 딴다. 이제 2번 스텝이죠. 그래야지 이제 견제를 안 먹히기 때문에, 자, 1번 스텝과 2번 스텝을 잘 이제 했는지 봐주세요. 센터를 잡고 나면은 그다음부터는 견제랑 폭드가 훨씬 더 들어가기가 편해요. 근데 이번 판은 제가 센터를 처음엔 잡았는데 이제 뭔가 센터가 안 잡힌 것 같아갖고 바로 이제 폭드로 넘어갔어요. 보시면 되게 좋아요. 견제는 없고 바로 폭드인데 폭드 타이밍을 보시면은 되게 좋다는 걸 느낄 거예요. 아, 왜 동서전에서는 공마가 항상 센터를 잡고 나서 그 다음에 뛰었다고 운영을 넘어가면서 마컨을 가는지 알 수 있어요. 자, 제가 이제 최대한 요즘에는 probe 겐세이를 넣을 수 있으면 넣으려고 하는데 참 쉽지가 않아요. probe 겐세이 컨이 probe 컨이라고 하죠. probe 뭐 M컨, 뭐 moving shot, attack 컨 이런 거 참 저도 좀 잘하고 싶은데 probe 컨을 진짜 잘하면은 경기를 좀 터트릴 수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한 기만 딱 따도 그게 되게 차이가 커요, 생각보다. 자, 상대 푸테저인 거 봤고 노리면은 공방마컨은 공방 게임에서 거의 이제 특히나 이런 동서전 같은 경우에는 공마 트레이드 마크인 24넥을 하죠. 근데 공마 zealot은 여기 나왔는데 우리 편 zealot은 안 나왔어요. 맞죠? 저 혼자만 가죠. 딱 봐도 이제 와리가 잘 안 되는 판을 좀 대충 생각할 수 있어요. 공마 3질? 아, 이거 원질이 여기 왔었구나. 한시가 원질이 여기 온 건가? 이게 zealot인지 probe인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이제 3질, 3질, 이제 4질, 3질 이렇게 나왔죠.
자, 포토 피를 보고 칠지 말지 결정을 하는 겁니다. 포토를 칠 때랑 저 probe를 칠 때랑 기준점이 뭐냐면은 포토가 깰 수 있을 것 같다 하면 포토를 치고, 포토를 못 깰 것 같다 그러면은 probe를 치세요. 근데 포토 깰 수 있다고 판단해서 깼죠. 그렇게 하면은 포토를 깨면은 장점이 이제 후타 3질에 또 흔들립니다. 자, 원질 최대한 돌려주시고 zealot 3질이 원질 따라갔는데 이제 이거 어택 바로 이거 어택 눌렀죠. 아까 전에 살짝 이거 누른 게 되게 그게 킥이에요. 그 빨피가 probe 한 대라도 더 치는 게 그게 킥입니다. 질컨에서는 질컨을 어떻게 해서든 최대한 유리하게 그 손해를 안 보게끔 게임하는 게 이게 중요합니다. 자, 마린이 3시로 왔어요. 그러니까 5시가 비겠죠? 제 생각은 이러면 5시 그냥 가면 끝날 것 같았었는데 지금 3질 저거는 빼야 되는데 저 사람이 11시 형이 이제 무리를 했죠. 저는 근데 애초부터 이거 그 방향을 어떻게 잡았냐. 5게이트 공발질로 발질로 잡았어요. 왜냐면은 여기 9시가 테란인데 제가 형님들이 되게 좋아하시는 게 삼객견이잖아요. 삼객견을 가면은 장점이 뭐냐, 견제를 빨리 흔들 수 있어. 근데 단점이 뭐냐, 저그가 터지면 우리 편이 죽을 확률이 매우 높아. 그래갖고 5게이트를 먼저 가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또 하나 더 생각해야 될 게 저그랑 저랑 대각이라서 제가 견제를 타더라도 3게이트 그 견제를 가더라도 저그가 좀만 잘하면 견이 잘 안 통해요. 그래서 가급적 그냥 물량을 넘어가면서 시간을 버는 게 좋아요. 어떻게 마컨을 갈 때, 그 테마를 잡을 때, 아, 견제로 그 시간을 벌 것인가, 아니면은 이제 물량으로 지상을 잡으면서 시간을 벌 것인가, 그거 되게 잘 잡아야 돼요. 이제 첫 포토 짓고, 첫 포토를 이제 짓는 거예요. 근데 약간 이제 그 저그의 뒤늦은 발링 이런 거 좀 배제긴 해요. 이렇게 운영하는 게. 발링 같은 거 배제긴 한데, 여기서 잘못 박았어요. 5게이트 올려주고, 그래도 뭐 잘못 박았다고 했는데 마린 그래도 좀 많이 줄여준 것 같아요. 5시. 마린 저희 편 마린이 많이 죽었죠. 이러면은 생각해야 될 게, 아, 저그가 물량 터지면은 우리 편 이제 겹버거 쓰죠. 저 사람. 우리 편 밀릴 수 있겠다, 이 생각을 해줘야 돼요. 한테 공방 마커는 이렇게 이런 zealot들을 하나하나 다 놓치지 않아요. 최대한 물론 놓칠 수도 있는데 안 놓치려고 노력합니다. 게이트 발업질러 눌러주고요.
자, 이제 9시에 여기 pylon을 지으려고 하죠. 제가 형님들 포토 박는 운영이 되게 어렵다고 얘기하는데 지금 딱 봐도 9시 형이 이제 나오면 밀릴 것 같아. 그래서 이제 제 물량을 찍으면서 9시를 수비해 주는 겁니다. 9시 포토 박는 타이밍을 보세요. 이 히드라가 곧 터질 때쯤에 박는데 근데 조금 늦었어요. 이게 포토만 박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 거 물량도 찍고 내 거 테크도 타는 거를 같이 생각하셔야 돼요, 항상. 자원 최대한 잘 쓰고 있죠. 자, zealot 하나 한시 넣어봐야 돼요. 뮤탈일지 히드라일지 뭐 더블 lair일지 이런 걸 한번 봐야 되기 때문에 항상 하나씩 넣어보는 거를 되게 추천합니다. 상대를 보면서 맞춰가야 돼요. 상대 원성큰에 creep colony만 짓고 히드라 뜨고 lair죠. 이거 한번 체크했죠? 5게이트 zealot 계속 뽑아줍니다. 왜냐면은 지금 9시 보면은 좀 불안해 보이죠? 딱 봐도. 상대 매지로 왔고 우리는 포지션이 안 좋고 상대 포지션 좀 더 좋죠. 11시가 지금 나오고 이제 포토 완성되고 나오면은 더 좋았을 텐데 이거는 조금 제가 살짝 늦었네요. 원포토라도 좀 빨리 박아줄 걸 하는 생각이 들어요. 여기서 12시, 6시 시야를 못 땄죠? 12시, 6시 이제 시야를 따주려고 합니다. 일꾼 부대 지정하시고 바로 폭드 생각해요. 바로 폭드. 원 로보를 지은 이유는 뭐냐면은 셔틀 속업을 빨리 누르기 위해서. 지금 로보에서 속업 찍었죠? 서포트 베이에서. 공방 게임에서는 제가 늘 강조하는데 게이트가 9게이트, 10게이트면 돼요. 이제 12시, 6시 제가 계속 시야 따줘요. 왜냐면은 여기 이제 드랍 올 수도 있고 저한테 견제도 올 수 있어서. 근데 3시가 좀 흔들렸기 때문에 아무래도 견제가 조금 늦다라는 거를 좀 이제 알 수 있죠. 이거는. 그래서 dragoon은 안 찍은 이유는 이제 3시가 초반에 좀 흔들려서 그렇습니다. 자, 이제 6시 시야도 땄죠. 이렇게 12시 시야 따고. 공방 게임에서는 내가 다 해줘야 돼요. 내가 다 해준다 마인드로 항상 가셔야 합니다. 자, 미네랄은 zealot 찍고 가스는 템 찍고.
제가 견제를 가려고 했었는데 여기 보시면은 포토라인 있죠. 아, 얘네들 견제 수비만 한다. 딱 눈치 깠어요. 이런 거를 자 보시면은 여기 터렛, 여기 포토라인, 이쪽도 보면 포토라인 있고 히드라가 움직임이 좋을 거라고 딱 예상이 돼요. 아, 견제 짤짤이 가봤자 크게 의미 없다 싶어서 바로 그냥 로보 올려주고 바로 폭도 탑니다. 4로보 올렸죠. 지금 4로보. 인구수 122예요. 8분 40초. 5로보. 게이트 개수보다는 로보 개수가 더 중요해요. 폭도는. 그래야지 폭도 타이밍을 끌어올릴 수 있고 항상 one star gate에서 커세요.
카사르네 템플라.
지금은 이제 인구수가 다음 턴에는 이제 폭발적으로 늘기 때문에 pylon 미리 좀 풀어줍니다. 어차피 저는 이제 마컨으로 넘어갔기 때문에 지금 저렇게 6시를 제거하는 게 상대가 좀 그래도 할 줄 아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6시 시야는 없어졌죠. 조심해야 돼, 이럴 때는. 시야가 없어진과 동시에 바로 들어올 확률이 좀 높아요, 항상. 고수들은 시야 없애자마자 바로 들어와.
카사르네 템플라.
뿐인데 인구수 160.
전투 준비 완료.
4셔틀이죠. 근데 추가타 이제 제가 로보가 5개라서 추가타 이제 5셔틀, 4셔틀, 5셔틀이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 바로 이제 다음 타이밍이 이제 어디 하나 머리 날릴 타이밍이죠. 자, 인구수 180. 8셔틀. 인구수가 아직 200이 안 찼기 때문에 아, 이거 좀 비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꽉꽉 안 찼다 생각이 들어요. 자, 6게이트에서 이제 7게이트
공격을 시작하자. 도움이 필요한가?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출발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준비가 끝났다. 준비가 끝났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테란 일꾼 빼고 벙커가 다 벙커가 있네요. 근데 뭐 벙커 한 개는 이거는 안 쏘는 것 같아요. 아, 항상 그 폭도에서의 킥은
죽기 딱 좋은 날이다.
저 셔틀을 살아 돌아오는 거죠. 8셔틀이었었는데 6셔틀, 6셔틀 살아 돌아올라가다가 3셔틀만 살아 돌아온 것 같네요. 그러면은 3셔틀이니까 추가 제가 5셔틀을 더 찍어야 돼요. 근데 안에 셔틀이 좀 한두 개 더 있었죠.
전투 준비 완료.
마컴 하나 먹고 아, 5셔틀이죠. 3셔틀만 더 필요하단 말이에요. 여기도 셔틀 하나 더 있고. 셔틀 찾고 있어요. <laughs> 저거 셔틀 돌아오는 셔틀을 좀 부대 지정을 해야 될 것 같아. 이긴 줄 알았어요. 사실은. 우리 편이. 아까 안 보여가지고 셔틀, 아, 근데 여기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 관리를 잘해야 돼. 헷갈려요, 저도. shift 딱 클릭만 하는데. 이제 그러면은 5시 날리고 3시를 날리기 좋죠.
딱 좋은
근데 3시가 보면은 여기 좀 그 포토라인이 좀 좋단 말이에요.
공격을 시작하자. 좋았어. 준비가 끝났다.
12분 30초에 12분 30초에 command 뚫었어요. 그게 엄청 빠른 타이밍은 아닙니다. 그런데도 제 이제 마컨 크는 속도를 보세요, 형님들.
준비가 끝났다. 준비가 끝났다.
Dragoon 점사에 포토 캐논까지 있어갖고 많이 죽었죠.
필요한.
머리는 못 죽일 것 같아서 1군을 죽입니다. 그리고 셔틀 살아 돌아오는 게 킥이라고 항상 얘기하죠. 셔틀이에요. 이러면서 포토 짓고 제 자원 관리 창을 잘 보세요. 대부분 이 시간쯤 되면은 자원이 이제 막 한 몇, 5천, 최소 5천에서 많게는 막 7천, 8천까지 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지, 최대한 근데 이걸 잘해야 돼요. 자, 센터 저도 같이 좀 합류해줍니다. 센터 여기 많아갖고.
원하는 바를
우리 편이 밀리는 이유는 우리 편이 못해서일 수도 있지만 보통 내가 자원 관리를 못해서예요. 그 자원을 포토캐논이라든지 유닛으로 회전을 빨리빨리 해줘야지, 그래야 우리 편이 안 밀리는 거예요. 마컨 운영을 할 때. 그래서 제가 항상 자원 관리를 되게 잘하셔라 많이 강조하죠.
전투 준비 완료. 내 생각을 읽는
우리 편이 못해서 못 밀리는 이유는 우리 편이 못해서일 수도 있지만 내가 부족해서 남 탓을 하기보다 내가 할 수 있는 걸 더 해줄 수 있게끔 노력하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가 옆포토랑 dragoon 있기 때문에 저는 3시를 갈 거예요. 네, 이 라인도 추천을 해드려요. 테란을 갔다가 3시 밑으로 올라가세요. 여긴 엎였거든.
공격을 시작하자.
상대 포토가 많죠. 포토도 많고 셔틀도 막 옵니다. 이게 지금 14분인데 세 번째 폭드를 하면서 14분에 세 번째 폭드를 하면서 마컨을 가고 있는 거예요. command 뚫고 barracks 지었죠. 14분입니다. 이제 15분이고요. 그리고 상대 테란 있을 때는 세 줄 마컨보다는 여기 옆에 벽포토 세 줄보다는 두 줄이 더 좋습니다. 상대 테란 있을 때는.
딱 좋은 날이로.
자, 6시 시야가 없기 때문에 하나는 이제 옵저버를 제가 이제 따주죠.
카사르네 템플라.
변수는 이제 저한테 견제 오는 거 그것뿐이거든요. 이제 9시 정면 뚫리는 거랑 8셔틀 살아 돌아왔죠. 그러면 폭도 한번 더 갈 수 있죠. 자, 인구수 190이에요.
딱 좋은 날이로군.
아카데미 짓고 command 짓고 팩토리 올리고 인구수 190. 자, 이제 세 번째 폭드를 가게 됐죠. 그리고 이 게이트 깨는 타이밍은 팩토리를 지을 때, 팩토리 지을 때에서 탱크를 이제 첫 탱크를 찍을 때 그 사이에 뽀개면 돼요. 사실은 조금 더 돌려도 되긴 해요. 왜냐하면 상대가 테란이 있기 때문에 이번 판은. 근데
도움이 필요한가?
뽀개도 될 것 같아서 뽀갰어요. 빠르게 그냥 게이트보다는 stargate 쪽 starport를 저기다가 짓는 게 더 낫겠다 싶더라고요.
공격을 시작하자.
게임하면서.
드디어.
14분 30초에 세 번째 폭드, 지금 16분 30초에 네 번째 폭드예요. 네 번째 폭드.
공격을 시작하자.
자, 또 3시로 갑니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
때린데 또 때려요. 또 오지게 많이 지었죠. 이거는 이제 머리를 날리고 싶었었는데 못 날리고 이제 마지막 폭드라서 그냥 다 버렸어요. 이제는 어차피 아비터 찍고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자, 이제 아비터 배치를 다 해주죠. 거기는 가디바 떴죠. 가디바만 잘 막으면 돼요.
토리다스.
아, 보시면 17분에 이제 건설 다 했어요. 건설 명령 다 때렸죠.
죽기 딱 좋은 날이로.
7분에 건설 명령 다 때렸어요. 아직 완성은 안 됐지만 팩토리랑 starport는 건설 명령 다 때려놨어요. 17분에. 12분 30초에 command 지었습니다. 만약에 11분에 지었다. 그러면 16분에 다 뚫었겠죠?
부속 건물 완성.
셔틀을 다 버렸기 때문에 원래 또 셔틀을 살아 돌아와가지고 막 탱크 리버 이렇게 또 폭드를 더 할 수 있어요. 5차 폭도 6차 폭도 계속 되는데 셔틀을 다 죽여갖고 이제 완전 마컨 체제로 다 넘어갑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우리 표현님분들도 잘해주시죠.
존재가 느껴진다.
이제 18분 인구수는 이제 165에 50을 향해 달려가고 있고요. 자원관리 보세요. 자원관리. 자, 보통 이때 되면은 웬만한 잘하시는 프로토스 유저분들도 자원이 거의 많이 넘어요. 근데 마컨을 하면은 이 자원 다 쓴단 말이야. 마컨이 그래서 더 자원을 더 잘 쓴다. 이 말을 좀 강조를 해드리고 싶어요. 제대로 된 마컨을 하면은 절대 프로토스가 비지 않으면서 개사기가 된다.
업그레이드 완료. 전투
4 armory 돌려주고 command 빈 곳에 뚫어주시고.
카사르네 템플라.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상대는 제가 지금 마컨 한지도 모를 수도 있어요.
안정화 완료. 너의 존재가
지금 자원 되게 앵꼬로 잘 쓰고 있죠. 건물을 잘 짓는 게 항상 핵심입니다. 건물을 잘 짓는 게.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아둔 토리다스.
자, 인구수 177에 81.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19분에 첫 리콜 떨어졌어요. 12분 30초에 먹어갖고 7분 후에 정확히 떨어집니다. 7분에. 7분 후면 떨어져요. 7분 후면은. command 짓고 나서 7분 후면 떨어져요. command 짓고 나서 7분 후면 떨어집니다. 근데 그 사이에 제가 폭드를 3번을 했죠. 7분 동안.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너의 존재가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자, 인구수는 183에 114를 다 향해 달려가고 있고요. 자, 이제 아비터 마나만 한 번 더 차면은 이제 5시는 이제 좀 끝나겠죠.
준비
랩 한번 써주시고, 자, 2, 1, 땡. 한 번 더 리콜.
상대 제가 봤을 때 팀일 확률이 높아요. 히드라 배치라든지 templar 배치라든지 이런 게 뿔풀의 느낌은 아니에요. 절대. 보시면 아시죠, 형님들? 게임 보시면은 이거는 딱 봐도 좀 팀일 확률이 높습니다.
발키리 준비 완료. 여부가 있겠습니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전투카조.
준비 완료.
너의
상대 서플 밥통 다 깨졌고 뚝도 나갔고 5시는 뭐 빈사 상태죠. 없어요. 이제 경기는 뭐 다 끝났죠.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자, 인구수 185에 이제 130까지.
발키리 준비 완료.
마지막 세기 리콜.
전투카조.
자, 이제 마컨 먹은 지 9분 30초 후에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9분 30초. 정확히 12분 30초에 제가 command 지었다고 했죠. 자, 9시 help를 가지려고 하는데 알아서 잘 막으시더라고요. 헬 가려고 했는데 arbiter 하나 빼놓고 헬 갔다가 다시 이제 저거 다시 올라오고 있거든요. 저는 5시를.
경계를 늦추지 않는
저는 좀 3시를 좀 치고 싶었기 때문에 업그레이드 눌러주시고. 근데 9시 쉽게 막더라고요.
발키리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존재가 느껴진다.
자, 이렇게 쉽게 쉽게 끝나게 됩니다.
발키리 준비 완료. 좋습니다.
공방마컨 홍보 한번 해주시고요. <laughs> 꼭 가셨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동서전에서는 이제 좀 힘을 좀 주고 센터를 잡고 6시, 12시 시야 따고 그 다음에 이제 폭드라든지 이제 뭐 지상을 계속 하면서 쏟아 부으면서 마컨으로 넘어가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니까 마컨으로 넘어갈 때 어떻게 이제 시나리오를 짤 건가, 그게 되게 중요해요. 그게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실력이 중요한데, 그 실력은 이제 특히나 자원 쓰고 건물 올리는 그 속도, 프로토스를 이제 이동을 시키면서 그 테란을 건물을 올리는 그 속도, 그 방법, 그런 것들을 잘 익히시면 됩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공방마컨이었습니다.